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에 맛있는 시금치를 이용하여 된장국을 끓여볼게요. 건새우를 듬뿍 넣고 심심하게 끓였더니 밥 대신 먹어도 든든하고 맛있답니다. 물론 밥을 말아서 먹어도 맛있는데요. 시금치 손질부터 시작해 볼게요. 시금치는 다듬을 것도 별로 없는데요. 뿌리 쪽만 잘 다듬고 시든 잎이 있으면 그것만 떼어주면 되겠습니다. 다듬은 시금치는 찬물에 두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 흙을 다 털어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금치 요리를 할 때는 딱 한 가지만 신경을 써주세요. 시금치에는 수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수산은 칼슘과 철분과 같은 미네랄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조리 전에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시금치를 살짝 데쳐주면 시금치에 있는 수산이 용해되어서 나온답니다. 국을 끓일 때도 이렇게 미리 데쳐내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조리 방법이니까 기억해주세요. 시금치는 칼슘이 많은 음식과는 같이 먹지 않는 것이 좋답니다. 살짝 데쳐낸 시금치는 찬물에 헹궈서 물기를 짜주세요. 데친 시금치를 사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먹기 좋게 썰어줄게요. 오늘 시금치 된장국은 바지락 대신에 새우를 넣고 끓여볼게요. 시금치 된장국의 육수는 칼슘이 많은 멸치는 생략하고 다시마만 넣고 끓여줄게요. 다시마 국물이 끓으면 십 분간 더 끓여준 후에 다시마만 건져내주세요. 다시마 육수에 된장을 풀어주는데요. 체에 한번 걸러주면 국물이 깔끔해서 좋답니다. 된장 국물에 건새우부터 넣고 국물의 맛을 좀 더 우려내 줄게요. 새우의 맛이 우러날 때까지 푹 끓여주세요. 끓이면서 생기는 거품은 중간중간 걷어주는 것이 깔끔하고 좋답니다.
이제 푹 끓여낸 된장국물에 간마늘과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잠깐 끓여주는데요. 데친 시금치라 오래 끓일 필요는 없답니다. 간을 보시고 입맛에 맞게 맞춰주시는데요. 저는 건더기를 넉넉하게 넣고 심심하게 끓였습니다. 날이 추워지니까 시금치 된장국 하나만 끓였는데도 왠지 든든한 느낌이 들고 좋은데요. 구수하고 시원한 된장국의 맛을 볼게요. 심심하게 끓인 된장국이라 밥 대신 먹어도 괜찮은데요.
아, 시원하다.
겨울에 더 맛있는 시금치로 시원한 된장국을 끓여보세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